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분께서 버섯이 한 가지 소개해드립니다. 이것은 노루공뎅이 버섯입니다. 노루공뎅이 버섯. 지금은 노루공뎅이 버섯 다듬하고 있습니다. 노루공뎅이 버섯 이거 뿌리가 잘라다가 깨끗 잘라서 이렇게 포장합니다. 노루공뎅이 버섯입니다. 노루공뎅이 버섯 우리 농장에 직접 재배, 재배하고 있어요. 이것, 이것은 비싸신 버섯이에요. 생으로 어, 백 그램에 이천 원. 백 그램에 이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한 송이 백 그램 정도 나와요. 그래서 한 송이 이천 원 정도요. 노루공뎅이 버섯 말른 것도 있어요. <clears throat> 말리다가 물 끓여 먹는 거예요. 이것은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이거 자주 자주 잡수면 건강해지고요. 위가 암 안 걸려줘요. 암 안 생겨요.
그리고 애기들, 애기들 먹으면 머리가 똑똑하게 소화가 잘해줘요. 근데 소화가 잘하면 애기들 잘 먹어줘요. 애기들만 아니고 다, 다들 엄마들 먹으면 머리가 잘 챙겨줘요. 할머니들. 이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이거 안 따듬는 거예요. 뿌리가 있어. 저기 다듬했습니다. 깨끗했습니다. 네, 누가 궁금하면 버섯동에 직접 올 수 있습니다. 아니야, 남녀매도 봐요, 여러분.